지금부터 보실 건 일본 트위터에서 한국 아이돌의 나쁜 영향이라고 화제가 된 영상입니다. 바로 이 안무가 케이팝의 나쁜 영향으로 탄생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트윗에 동의하는 대답도 많이 달렸습니다. 이게 어디 봐서 한국의 영향이라는 건지 소식을 접한 한국인들은 정말 황당했는데요. 속옷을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다소 선정적인 안무, 한국에서 이런 안무를 보여줬다가는 어떻게 될지 뻔하죠? 그냥 잘립니다. 한국은 아이돌들의 안무 심의가 꽤 까다로운 편인데요. 아이돌 문화를 소비하는 주 소비층이 청소년이기 때문에 청소년 보호를 위해 선정적인 안무는 검열되고 있습니다. 여자아이들의 퀸카도 안무가 이렇게 변경된 적이 있죠. 이렇게 한국에서는 칼같이 킬당한 안무를 가지고 한국의 영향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고 주장하는 이 일본인 트위터. 그래서 지금부터 이 일본 트위터가 주장하는 영상의 정체와 진짜 케이팝이 일본에 미친 영향까지 K광기로 파헤쳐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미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먼저 이 트위터에 올라온 영상의 정체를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뒤쪽에 보이는 스카이 스테이지 그리고 히어로즈 이천이십이 댄스 이 키워드들을 바탕으로 검색하니 해당 영상은 일본 스트리트 댄서 팀들의 배틀에서 야마학원 헤세이 십 년 개교 팀이 펼친 무대였습니다. 역사가 깊고 인기 있는 댄서 팀이었는데요. 다른 영상들도 찾아보니 해당 안무는 이 댄서 팀의 안무 스타일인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 트위터 말고 다른 플랫폼에서는 케이팝의 영향이라는 말은 단 하나도 없고 오히려 이 팀의 안무를 굉장히 자랑스러워하고 호평이 일색이었습니다. 특히 노래에 맞는 안무라는 칭찬이 많았는데요. 그래서 노래도 검색해보니 곡도 상당히 인기곡이었습니다. 노래는 사춘기 남학생의 고민을 담고 있는 듯 했는데요. 가사를 들으니 이런 안무가 살짝 납득이 갔습니다. 자세한 가사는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보실 수 있도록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이 일본인 트위터의 주장과 달리 그냥 이 무대는 한 일본인 댄서팀의 자부심이 담긴 무대였습니다. 이 일본인 트위터는 한국 아이돌의 영향으로 일본의 춤이 선정적으로 바뀌고 있다 라고 말하며 케이팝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심어보려고 시도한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그 작전이 실패한 것인지 지금은 이 트위터를 삭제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케이팝, 우리 한류는 일본 연예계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을까요? 실제로 케이팝은 일본 연예계에 많은 변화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일본 아이돌과 한국 아이돌은 추구하는 방향이 정말 달랐는데요. 일본 아이돌은 팬들과의 친밀감을 강조하는 소소한 매력을 중요시했습니다. 그리고 완성형이 아니라 성장형 아이돌을 추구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일본의 문화는 꽤 성공적으로 퍼져나갔는데요.
독창적인 아이돌 시스템과 음악 스타일은 국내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고 일본은 문화강국이라 불리며 아시아 대중문화를 선도하는 중심지가 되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한때 일본 연예계를 따라 스타일링을 하고 노래를 만들었었죠. 하지만 이 영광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변화를 싫어하는 나라답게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성장형 아이돌과 과장된 톤과 몸짓 연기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을 따라하던 한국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한국만의 스타일을 찾기 시작했는데요. 이제는 따라하기 대신 멤버 각자와 그룹 개성에 맞게 스타일링을 다양하게 변화시키면서 세련미와 화려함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아이돌은 데뷔 전부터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스타일링까지 어느 하나 빠지지 않게 계속 갈고 닦아 완성형으로 데뷔시켰습니다. 애초에 완성형으로 데뷔했다 보니 해가 갈수록 더욱 프로다운 모습을 갖추게 되었는데요. 연기도 비슷했습니다. 한국은 자연스러운 연기를 추구하며 언어를 모르는 사람이 봐도 그 감정을 느낄 수 있도록 표정과 목소리 톤 등을 세밀하게 연기하면서 세계인이 보고 싶어하는 연기 스타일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가 한국과 일본의 운명을 다르게 만들었는데요. 일본을 따라하던 한국은 이제 일본도 따라하고 전 세계인이 소비하는 문화, 새로운 문화 강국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일본에도 한류가 깊이 스며들면서 일본인들도 더 이상 일본 아이돌들의 노력하는 퍼포먼스가 마냥 귀엽게만 보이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너무나 아마추어처럼 느껴지게 되었는데요. 그렇다 보니 일본 팬들 사이에는 왜 우리 아이돌은 한국 아이돌처럼 멋지지 못하냐는 불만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연예계도 이런 위기를 실감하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언젠가부터 일본 연예계는 한국 모방하기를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니지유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이 프로젝트는 한국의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와 일본 소니뮤직이 협력하여 탄생시킨 걸그룹으로 케이팝 스타일을 일본 시장에 맞게 재해석한 성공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니지유 프로젝트는 일본 대중들에게 신선함을 선사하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지금은 니지유가 나왔다면 차트를 휩쓸고 있는데요. 다른 방송 분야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드라마에 한국인 배우를 출연시키거나 한국적인 요소를 넣은 드라마들이 줄줄이 성공을 거두면서 한국인 감독, 한국 제작사, 한국 배우들을 찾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일본은 인재들도 한국에 뺏기는 중인데요. 일본에서 데뷔하는 것보다 한국에서 데뷔하면 세계적인 스타가 될 수 있다 보니 실력 있는 일본인들은 한국에서 아이돌이 되기 위해 한국 유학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연예계에 일어나고 있는 이런 변화를 두고 일본 대중들의 반응은 복잡하고 미묘합니다. 케이팝의 성공을 인정하며 이를 즐기는 팬들이 있는 반면 케이팝을 따라하려는 일본 아이돌을 비판하는 무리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보수적인 시각을 가진 일본 대중들은 케이팝을 나쁜 문화로 규정하며 일본 아이돌들이 이를 모방하는 것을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아마 저 트위터 같은 사람들이겠죠. 이들은 케이팝의 화려함이 일본 아이돌들의 본질적인 매력을 해친다고 주장하며 일본만의 독창성을 유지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러한 반응을 보이는 건 케이팝의 성공 비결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데서 비롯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케이팝은 단순히 화려한 무대와 퍼포먼스만으로 성공한 것이 아닙니다. 철저한 준비와 글로벌 전략을 통해 세계적인 현상으로 자리 잡은 것인데 그런 내면은 보지 않고 화려한 컷만 보고 저런 비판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말처럼 일본 특유의 아이돌 문화를 유지만 해왔다가 결국 문화 강국의 자리를 내려놓게 된 것인데 여전히 변화는 안 된다고 말한다니 아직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한류는 일본 연예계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한류의 성공을 보고 자극받은 덕분에 정체되어 있던 일본 연예계에 변화의 태동이 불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케이팝은 일본뿐만 아니라 서양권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었습니다. 특히 서양권에서는 부모들이 적극적으로 자녀들에게 케이팝을 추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극적인 메시지가 많은 다른 팝 음악들과 달리 케이팝은 가족 친화적인 컨텐츠를 제공하다 보니 이런 신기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이에게 추천하고 싶은 문화, 이것만큼 자랑스러운 문화가 있을까 싶은데요. 앞으로도 한국의 멋을 담은 기분 좋은 한류가 세상에 많이 퍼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안녕.